왕비마마의 친구사랑, 환경사랑, 친환경 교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휴지심 모빌 만들기입니다. 휴지심을 이용하여 모빌을 만드는 활동입니다. 재활용품에 디자인 또는 활용도를 더해 그 가치를 높인 제품으로 재탄생시키는 업사이클링 활동으로 휴지심을 아름답게 변신시켜 실생활에 활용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휴지심, 풀, 한지색 종이, 가위, 이면지, 목공풀, 네임펜, 글루건, 솔방울, 펀치, 막끈, 테이프가 필요합니다. 휴지심에 꼼꼼하게 풀칠을 합니다. 한지 색종이를 말아서 붙입니다. 이때 색종이의 남은 부분까지 꼼꼼하게 붙입니다. 반을 접어 눌러줍니다. 남는 부분의 색종이를 자릅니다. 휴지심을 6등분 합니다. 우선 반을 자른 후 3등분씩 합니다. 5조각 또는 6조각 한 면의 아랫부분만 목공풀칠을 합니다. 같은 방향으로 세운 후 조각을 붙여 꽃 모양을 완성합니다. 꽃 모양은 하나의 예시 자료입니다. 원하는 모양으로 자유롭게 만들어 보세요. 네임펜으로 이름을 씁니다. 솔방울을 글루건으로 붙입니다. 펀치로 구멍을 뚫어주세요. 막끈을 잘라 2번에서 3번 정도 묶어주세요. 테이프를 붙여 고정시킵니다. 활동 모습을 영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친구사랑, 환경사랑, 환경에 대한 관심과 실천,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